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금년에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얼마 전 우리 교회의 부흥 문제에 대하여 저의 관심을, 부흥 문제에 관한 저의 관심을 영적 부흥이란 단어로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영적 부흥이란 인간의 수단과 방법에 의한 인위적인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과 지혜에 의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는, 무릎으로 이루는 부흥을 표현하고자 한 단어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하박국 삼 장 이 절에 등장한 부흥이란 단어는 바로 이러한 영적 부흥의 정신을 잘 드러내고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하박국이 어느 시대에 예언을 하였는가에 대해서는 늘 그렇지만 신학자들 사이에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요소를 고려하면 하박국은 예레미야와 같은 시대 사람이며 예루살렘에서 살았을 것이다. 아마도 여호야김 시대에 주전 한 육백팔 년에서 오백구십팔 년 정도의 예언 활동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이 중요한 이유는 일단 이 육백팔 년과 오백구십팔 년이라 하면 북왕국 이스라엘이 벌써 망한 지가 백 년이 넘은 시간입니다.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망했기 때문에 육백팔 년은 벌써 백 년의 이상의 시간이 흐른 것이죠. 이 여호야김, 이 왕은 아버지와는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는 왕입니다. 여러분, 여호야김이 누구의 아들이냐 하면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어, 요시야 왕은 성경에서 어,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왕이라고 불려지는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어, 성전을 수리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말씀을 통해서 회개와 순종을, 어, 예배를 회복하고자 하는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늘 그렇듯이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래서 늘 기도해야 될 이유가 악한 부모에게서 악한 자식이 나기도 하지만 악한 부모에게서 선한 자식이 날 때도 있고요. 또 선한 부모였는데 악한 자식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부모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이어지고 더 충만해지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 여호야김은 아버지와는 다르게 백성과 나라를 멸망의 길로 재촉한 악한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어, 북왕국이 아시리아에게 멸망을 했지만 그 다음에 이 강대국이 등, 강대국으로 등장한 나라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벨론입니다. 이 바벨론은 나보폴라살 왕이 이제 육백이십육 년에서 육백오 년, 물론 주전인데 아주 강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시리아가 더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주전 육백십이 년에 이 바벨론이 이 나보폴라살 왕 때에 이제 니느웨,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를 파괴함으로 인해서 역사 속에 아시리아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성경에 보면 이제 애굽이라는 나라가 또 어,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애굽이 이때를 틈타서 중동 지방을 이제 차지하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게 복잡한 정세가 있는 거죠. 그런데 육백오 년에 이 나보폴라살 왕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느부갓네살입니다. 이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첫 해 육백오 년에 그 유명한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을 어, 물리쳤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저쪽 그 어, 팔레스틴 쪽, 서쪽으로는 팔레스틴을 정복하고 애굽까지 진격을 해서 아주 강대한 나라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육백오 년 이해에 이 느부갓네살은 만 명의 이제 유대 귀족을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때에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바, 어, 다니엘과 세 친구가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세 번에 걸쳐서 이제 침략을 하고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이제 끌고 가게 되는데, 일 차 포로가 이때에 끌려간 것입니다. 이런 시대 상황 속에서 하박국이 예언 활동을 했는데요. 보통 예언자들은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준비가 안 된 상태였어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모르게 우-, 준비된 우연으로 나중에 보면, 아, 하나님이 이, 이 일을 위하여 우리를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하셨구나, 이걸 알게 되는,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의 섭리에 대한 고백인데, 그러나 이 하박국은 독특하게도 이러한 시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아주 진지하게 질문을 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문제에 대하여 어, 이 시대 상황 속에서 이렇게 많은 어려움이 생겨나는 이런 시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렸다. 이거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자세입니다.
어, 기도 없이 한 것은 반드시 문제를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제가 오늘 예배 전에도 목사회의 행사를 하면서 어, 제가 총무로서 이 일을 하면서 만약에 거기서 하나의 사건이라 사고라도 있었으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셔서 다녀왔고 또 풍성한 그러한 기쁨의 시간이 된 것에 대해서 저 감사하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신 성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려운 문제, 중요한 문제를 놓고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면서 그 응답을 받은 다음에 움직이는 것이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보다 앞서지도 뒤처지지도 않는 그런 대주제, 우리가 설교 전에 항상 순종의 찬양이라는 복음성가를 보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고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돼야 합니다. 하박국은 그 질문의 가장 고민이 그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기도 한데요. 왜 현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전개되지 않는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건 아주 직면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믿고 있는 대로, 말씀을 들은 대로 현실이 전개되지 않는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개인적인 상황이든 또는 가정적인 상황이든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생겨나고 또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일들, 우리가 믿고 있는 것과는 다른 일들이 전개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은 그것이 고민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박국의 질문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 자들이 이렇게 타락하여 죄 짓는데 벌하지 않으신가? 오늘도 많은 교회 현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그거예요. 저렇게 타락하고 부패했는데 왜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시지? 이런 질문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박국에 주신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막대기로 아시리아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유다를 심판하시는 막대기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질문과 대답이었는데 하박국은 이 대답을 듣고 나서 아주 당혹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죄를 짓고 벌을 받아야 할지라도 어떻게 유다보다 더 악한 이방 민족인 바벨론을 통하여 심판하시는가? 이것이 어, 하박국이 고민스러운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을 드리고 나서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서 성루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사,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도다. 어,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기도가 깊어지시려면 듣는 기도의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그런 얘기를 드렸죠. 어, 믿음이 좋다고 말하는 분 중에 기도를 일방통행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렇게 기도를 하면 자기의 고집이 강할지 모르지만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복하는 신앙은 배우기 어렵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것이 기도의 완성인데, 많은 그 부흥 강사 이런 분들이 기도를 떼를 써서라도 자기 욕심을, 자기 소원을 이루는 것처럼 가르치는 건 옳지 않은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건 사실이지만 가장 깊은 기도의 단계는 듣는 기도예요. 듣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가장 깊은 기도다. 이것을 아시면 내 기도가 더 깊어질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이제 하박국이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께 들은 대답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하고 악한 바벨론을 반드시 준엄하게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러한 대답을 들은 하박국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하심과 능력과 지혜를 굳게 신뢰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한계는, 우리 모두의 한계는 그것이에요. 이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그것도 당장 내 눈 앞에 보이는 현실을 넘어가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아직도 본다고 하니 영적으로는 시각장애인이구나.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도마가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 때문에 주님을 믿지 못했어요.
너희가 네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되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런데 우리는 보여지는 것을 넘어서지 못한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이러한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그 능력과 지혜의 모든 것을 듣고 그 계획을 들었을 때에 한편으로는 아마 회개하는 마음이 그의 마음에 있었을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눈앞의 현실이 우리의 기대와 바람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이 여전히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주관자이시다. 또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죄는 결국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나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긍휼히 여기시고 또 용서하시고 치유와 회복과 부흥을 이루신다. 이것이 하박국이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하박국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며 판에 명백히 새기되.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는 것처럼 그 말씀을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한다. 이 마음판에 새겨라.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루겠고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에릭 프롬이 말한 것처럼 기다린다고 말하면서 마음에는 이미 체념하고 포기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처럼 보일지라도 참을성 있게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미리 정하신 때가 되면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이겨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은 신약 성경에서 인용된 말씀 중에 가장 유명한 말씀입니다. 어, 보라, 그의 마음은 그 속에서 교만하지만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상반절 구절에 대한 히브리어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굽은 길을 가는 자는 망하리니 이렇게 뜻을 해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을 때 이 말씀을 신약적으로 해석을 하면, 어, 연결해서 해석하면 우선 이것은 이 어, 본래의 의미가 어, 의인은 자기의 진실함으로 생명을 보존하리라 라고 그렇게 해석되기도 하는데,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지키고 그 언약 가운데 받은 가르침과 약속을 붙드는 사람이 진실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적 도덕적 진실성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약속하심, 그 약속을 이루심을 믿고 붙드는 사람이 흔들림 없이 굳센 마음으로 정도를 벗어나지 않고 나가는 사람, 이 사람이 진실한 사람, 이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행하신 일들, 그 일들을 굳게 믿고 나아가는 사람, 신뢰하며 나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 그리고 이미 정해져 있는 마지막 심판날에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신 일을 굳게 믿는 사람을 믿음으로 어, 이런 사람들이 의롭다라고 그렇게 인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하박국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 눈앞의 현실이 어떻게 되든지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뜻과 계획 모든 때대로 이루일 것을 깨닫고 나니까 그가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 앞에 압도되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한번 이십 절에 한번 말씀을 보세요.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지만 사실은 하박국의 심정을 아주 대변하는 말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 분이시니 우리는 그 앞에 침묵해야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러한 배경 속에서 해석해 보면 여기에 이 시기오놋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많지만 어떤 해석은 이게 시가연의 복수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게 통회하는 시 또는 무아지경의 열광적 상태 그렇게 해석하는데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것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드리는 기도의 일종이다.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깨달았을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바로 이 이 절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또한 교만하고 악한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궁극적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소문, 바로 그러한 일을 말한 것입니다. 주의 일을 부흥케 하옵소서. 이것은 그 깊으신 섭리대로 이루시옵소서. 어, 이러한 기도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영적 부흥이라는 단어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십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어느 목사가 교회의 부흥을 생각지 않은 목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십 년을 이렇게 십 주년을 지내고 하나님 앞에서 교회의 앞날을 생각하면서 제 마음에 하나님께 주신 것은 영적 부흥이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기대나 우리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냐? 왜 우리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를 모이게 하셨고 여기 부르셨는가? 왜 교회를 세우셨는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진지하게 묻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긍휼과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품은 뜻이 주의 뜻같이 되기를 원하는 것, 우리와 우리 가정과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분명한 분별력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열망과 기대를 가지고 무릎의 간절함을 가지고 전심과 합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부흥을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반드시 부흥을 이루실 거예요. 저는 사실 인간적으로는 때때로 무력감에 빠질 때도 있었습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애곡하여도 울지 않는 것처럼 말씀에 응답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께서 부모로서 자식에게 말을 하거나 누구에겐가 말할 때 만약에 듣는 사람이 여러분이 하는 말을 정말 콧등으로 듣지 않는다면 여러분께서는 마음에 아마 맥이 빠지실 거예요. 부모도 자식의 말을, 또 선생도 제자도 선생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에 아, 이 말이 헛된 대로 흘러가지 않는구나. 그러나 저는 그것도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을 발견했어요. 아무리 제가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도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출 힘이 없고 애곡해도 울 수 있는 힘이 없으면 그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사모하고 바라야 될 것은 바로 영적 부흥입니다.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것, 또 지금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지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받으실 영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더욱 무릎으로 나아가는 것, 이 무릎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임할 때 이루어지는 부흥이야말로 우리가 사모해야 될 부흥이다. 어떻게 하면 항상 마음 한편에 그러한 소망의 끈을 붙잡지 않기, 않았, 어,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오늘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한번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면서 이 영적 부흥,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찬양하고 증거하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말씀과 성령의 능력 안에서 좋은 소문이 많이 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